또 한 번 훌쩍 뛴 난방비에 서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
식당에 적용되는 업무용 난방비는 58%나 올라 업주들의 부담은 훨씬 컸습니다.
실제로 전국 아파트의 평균 난방비를 조사해보니 지난해 12월 요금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50% 넘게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문제는 올해 또 오른다는 겁니다.
인사하겠습니다. 아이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 아니, 우리 저기 설날에 하도 이제 뭐 가스비, 난방비 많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. 근데 그렇죠? 어?
지금 폭탄 맞았다고 다 난리.
가스비 많이 올라가지고 노인분들 이렇게 경로당에 계신 분들 불편하시지 않으시나요?
예. 예, 불편하지요. 엊그제 구청에서 전화, 노령과에서 전화가 왔는데, 가스비가 얼마 나왔냐고 물어보길래 38만 원 정도 나왔다고 했더니 깜짝 놀리는 거예요.
네네. 네. 아이고, 네. 네네네.
우리도 부담스럽고, 노령과도 부담스럽고.
정권에 따라 에너지 바우처 이용 대상자가 바뀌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의 취약계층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에너지 바우처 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를 위해서 제가 올해 1호 법안을 발의했습니다. 냉난방 에너지는 모든 국민에게 보편적으로 공급되어야 할 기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에너지 빈곤층 증가를 방치할 수가 없죠. 이는 정부의 직무유기라 할 수 있습니다. 약자에게 재난과 불평등은 너무 가혹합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김경만은 항상 약자 곁에 서 있겠습니다.